합니다. 1300m 국산 6등급 경주 서울 제3경주 시작했습니다. 바깥쪽에서 9번 KN 원더풀과 안쪽 2번 돌아온 셀라 두 마리가 출발이 좋았고 그 한가운데서 선두와 2위로 올라선 말 4번 어드밴스와 5번 알짜입니다. 두 마리 어깨를 나란히 한 채 바깥쪽 선두는 5번 알짜가 앞서 있고 바깥쪽에서는 8번 블랙인디와 외곽의 두 마리 9번 KN 원더풀, 10번 미르스카이까지 가세하면서 네 마리가 앞선 채 3코너를 진입하기 시작합니다. 8번 블랙인디가 안쪽에서 반마신차 선두, 바깥쪽 2, 3위는 10번 미르스카이와 9번 KN 원더풀이 3위, 4위는 7번 브라보메이, 안쪽 5위는 5번 알짜가 뒤따르면서 앞서 있는 두 마리는 8번 블랙인디와 10번 미르스카이입니다. 반마신차로 앞서 있는 안쪽 8번 블랙인디 이제 4코너 중반을 빠져나오고 있습니다. 바깥쪽 걸음이 좋아지고 있는 10번 미르스카이가 바깥쪽에서 안쪽에 있는 8번 블랙인디를 넘어선 채 4코너에서 직선주로 선두로 올라섭니다. 10번 미르스카이 선두입니다. 안쪽에 있는 8번 블랙인디와 바깥쪽에서 걸음이 좋아지는 7번 브라보메이가 2위로 올라섰고 4위까지 쳐진 8번 블랙인디와 3, 4위권 안쪽에서 올라서는 10번 미르스카이와 안쪽과 바깥쪽에서 압박하는 말들, 그중에서 9번 KN 원더풀이 안쪽에서 좋은 걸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안쪽 선두 9번 KN 원더풀과 바깥쪽 만만치 않은 4마리 말들, 그중에서 6번 샌드파워도 안쪽에 있는 말들을 제치기 시작합니다. 9번 KN 원더풀, 바깥쪽 6번 샌드파워, 그리고 10번 미르스카이까지 9번, 6번, 10번 순이었습니다. 국산 6등급 1300m 경주 9번 KN 원더풀이 직선주로 중반쯤 선두를 차지했고 그리고 막판 추입했던 바깥쪽 6번 샌드파워 그리고 10번 미르스카이까지 세 마리가 앞섰던 서울의